유튜브 켜봐요.
왜요?
빨리요. 아, 누나가 시키라면 시키는 대로 해야지.
아, 반갑습니다.
아, 아우, 네.
왜 이렇게 깜짝 놀라시죠?
아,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여보세요? 다시 말씀해주세요.
아, 예, 예. 저 줄였는데.
아, 네.
아, 컸구나.
여보세요? 네, 핑핑이님.
아, 네, 반갑습니다.
네, 말투가 너무 방송하시는 사람 말투다.
아, 그냥 서비스업에서 제가 종사하다 보니까, 네.
아, 뭐, 어떤 일 하시는데요?
고깃집이요.
아, 그럴 것 같다. 목소리가 딱 뭔가 그려지네요.
<laughs> 아니, 그럴 것 같은 건 뭐죠?
아니, 딱 말씀하시니까, 예, 반갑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.
예, 어서 오세요. 딱 약간 각 나와요.
아, 그런가요? 아, 좋습니다.
네.
비니 씨는 비니 좋아하시나요? 아, 죄송.
아, 씨, 노잼. 고깃집에서 손님들한테 그런 드립 쳤어요?
아니요. 그럼 바로 불판으로 맞죠? 네.
네, 때릴 뻔.
예.
잘하세요?
잘할 것 같아요?
네. 랩이 좀 높으신데?
292밖에 안 되는데요?
저는 두 자리수인가 그런데?
아, 59시네.
저 59인데?
거의 59살 피자.
아가요, 응아! 네?
거의 59살 피자.
아, 진짜 그런 거 좀 하지 마세요.
<laughs> 나 재밌는데?
못 받아주겠어요.
아니야? 아, 죄송. 아, 예, 예. 저 이쪽 가겠습니다.
네.
아, 지금이다. 지금이니? 그리고 근데 이분 날인데 어디 안 나가시나 봐요?
아, 요즘 시국이 위험하잖아요.
아, 네네. 아, 그렇죠.
네, 좀 이따가 남자친구 그래서 집으로 오기로 했어요.
시국이시라길래 뭐 없어서 뭐 이런 건 줄 알았더니 오는 거구나.
안에서 만나야죠.
아, 그렇죠. 예.
몇 살이세요? 맞춰볼게요!
아, 예, 맞춰보세요.
36.
<clears throat> 죄송한데, 진짜 36 달러면 10년은 더 있어야 돼요.
어? 네. 네? 아, 진짜 개구라. 아, 잠깐만. 10년은 더 했어야 된다. 그러면 26보다 더 적다는 거 아니야?
혹시 많으세요? 26보다?
아니요? 그럴 순 없죠.
몇 살이신데요?
저 24살이요.
반갑다, 친구야.
아! 24살이야?
아, 그럼.
아, 24살 목소리는 아닌데?
중학교 때부터 이랬습니다.
담배 피나 보다.
네. 아, 피긴 피는데 중학교 때부터 이랬다고요? 네.
아! 담배 피면 안 되죠!
<laughs> 예? 예? 아니, 잠깐만. 성인인데 왜 피면.
담배 싫어해서.
남자친구도 안 피나 봐요? 담배를?
아니, 건강에 안 좋잖아요. 네, 남자친구 안 펴요. 전 담배 피는 사람 안 만나요.
한 펴보고 얘기해. 죄송.
네, 반말은 조금 자제해주세요.
아, 죄송한데 그쪽이 먼저, 아, 24살이야? 이렇게 하시지 않았나요?
아, 그거는 이제 24살이야? 이렇게 물음표가 아니라 24살이야? 이게 물결표요, 물결표.
아, <laughs> 알겠어.
감탄사 느낌.
알겠어, 오케이.
아, 정말.
남자친구랑 동갑이에요?
아니요, 오빠예요.
몇 살 오빠?
2살 오빠예요.
뭐 하다 만났죠?
아, 헌팅하는.
<laughs> 아, 헌팅. 술집에서?
네.
아, 그렇지. 뭐 젊은 남녀가 뭐, 음? 그렇게 만나는 거지 뭐.
헌팅 안 해봤어요?
네, 저 찐따라서.
아, 찐따 아닌 것 같은데?
아, 여자한테 말을 못 걸어요, 제가.
아, 알려드릴까요?
아, 네.
여자한테 말 걸기?
네네네.
아니, 근데 진짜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었는데 못 걸어서 사랑이 안 이루어지고 이런 적도 있었어요?
아니, 애초에 말을 못 거니까 이루어지지가 않죠? 네.
헐.
왜, 너무 찐따 같죠?
네. 그럴 순 없는 건데.
<laughs> 네, 전국에 소심하신 남자분들, 이분이 찐따라고 했습니다. 네.
나 찐따로 한 적 없는데 지가 그랬으면서.
님 이제 큰일 났어요.
방송하는 사람이죠.
아니요?
네가 집에서 그럼 그렇게 해봤자 누가 듣는데요. 내가 뭐라고 하든.
아, 제가 소문낼 거예요.
아니, 뭐 그러세요. <laughs> 배그하다가 만난 여자 비니가 그랬다고.
아니, 배가다 만난 비니 짝대기, 아래 짝대기 두 개가 그랬다고 소문낼 거예요.
네. 아, 그게 진짜 찐따 같아요.
근데 98년생 호랑이띠
이것도 소문 내세요. 와, 많이 줄었다. 이 신변의 위협이 좀 있는데, 이거?
조심하세요. 그러니까 알겠죠?
그리고 일단 여자를 만나려면 담배를 일단 끊는 거 어때요?
죄송한데 cigarette is my life입니다.
그렇긴 한데 담배 싫어하는 여자는 있어도 좋아하는 여자는 없거든요.
무슨 소리세요?
네?
기호식품인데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여자도 있죠, 당연히.
담배 피는 사람 좋아하는 여자 본 적 있어요?
있지 않을까요?
남자친구로?
네. 아니, 자기도 피면은 뭐 상관없지 않나요?
아, 자기가 피면 이제 같이 커담해줄 남자친구가 같이 밥 먹다가 담배 피러 나갈 그런 사람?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네, 전 괜찮아요.
피는 여자가 좋아요? 안 피는 여자가 좋아요, 그럼?
둘 다 좋아요.
둘 다 좋아요? <laughs> 여자는 다 좋아요?
아니, 그 막 여자면 다 좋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뭐 제가 좋아하는 여성이면 뭐 피든 안 피든 상관없지 않나요?
네. 멋있다.
아, 이렇게 또 명언을 또 남깁니다.
네, 별로고.
<laughs> 아, 에.
군대 다녀오셨어요?
아, 장난하나. 씨, 육군 병장 예비역입니다.
아, <laughs> 목소리가 병장병에 그냥 풀로 찼네.
무슨 또 병장병이래. 진짜 서운하네.
어디 나왔어요?
부사단이요.
군대. 아, 거기?
뭐 알아요?
네.
어떻게 알아요?
저 군필이거든요. 네. 군필 여고생이에요, 저.
뭘 여고생이야. 98년생 24살이면서.
<laughs> 군대에 대해서 좀 알아요.
아, 혹시 부사관 출신?
아니요, 전 남자친구를 군대에 <laughs> 있는 애를 기다려가지고.
어, 씨.
그래서 알죠. 저 같은 친구가 없죠. 고백 먼저 하고 군대 기다려주는 여자.
기다려줬는데 차였어요?
아니요?
그러면.
합의하에 헤어진 거죠. 아, 이 나이 먹고 뭘 차이고 그런 거예요. 합의하에 헤어졌죠.
아니, 그래도 기다려줬는데 차이면 좀 기분 나쁘잖아요.
군대까지 기다렸는데. 그런 게 어딨어요. 기다린 건 기다린 거고 헤어지는 건 헤어지는 거지. 뭐 군대 기다려줬다고 내가 뭐 바라고 그런 건 아니니까요.
음, 음.
근데 기다렸는데 꽃신을 슬리퍼를 사주더라고요. 근데 그건 좀 제가 아무리 바라는 게 없었더라도 내가 아무리 슬리퍼를 갖고 싶었더라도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혹시 슬리퍼 군용 슬리퍼인가요?
아니요. <laughs> 뉴발 슬리퍼요.
아, 아니에요. 아, 군용 슬리퍼면 인정인데 유발은 좀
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같은 이 남자 입장에서.
어렸나요? 당신보다?
아니요, 동갑이요.
좀 그렇죠. 네. 별로죠.
그죠? 좀 나쁘죠?
좀
나 같은 여자가 어딨다고, 그죠?
그니까 당신 같은 사람 만나기 쉽지 않아.
날 뭘 한다고.
네? 아니, 편 들어줘도 뭐라 하네, 이 사람은. <laughs> 진짜.
아니, 그냥 너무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러니까.
당신도 저에 대해서 뭐 모르잖아요.
담배 피고요.
아, 네.
24살 98년생 범띠에 고깃집에 일했고요.
네.
마카롱 TV를 본 사람이에요.
<laughs> 그럼 저도 님한테 말해도 될까요?
뭐요?
나이 24세, 인천 살고요.
네.
지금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남자친구랑 집에서 놀 예정이고요.
네. 좀 무섭다, 다 아니까.
<laughs> 아니, 당신이 말한 거야.
이게 다 조합해보니까 좀 무섭네요. 다 털리는 것 같고.
무섭죠? 조심하세요, 보니까. 일단 10명밖에 없네. 아, 이거 집중할게요, 이제.
네.
너무 떠들었어, 우리.
그 마시는 거, 그거 마실 때 알려주시면 안 돼요? 제가 마시는 타이밍을 몰라가지고.
일단 풀로 채워요, 일단 다.
그럼 나중에 못 채우잖아요.
아니지. 적당히 이제 채우는 거죠.
와, 근데 이선균 같다, 목소리. 봉골레 하나 해봐요.
뭐 해줄 건데요?
됐어요? 안 들을래요, 그럼.
<laughs> 아, 요즘 시대 공짜랑 없습니다. 님 공짜 좋아하다 대머리 됩니다. 네. 돌격, 돌격.
9명.
오케이, 일단 여기까지. 님 잠깐 여기서 대기.
네. 아, 죽어서 올 것 같은데.
헉! P90이다, P90.
네?
보급총 먹은 애 있어요.
그런 거 몰라요. 저 있으라고 할 때까지 있을게요, 계속 여기.
네네, 거기 있어요. 제발.
긴장돼.
겨드랑이 땀났어요?
아니요.
아, 오케이.
가요? 저?
일로 와요, 빨리. 사주 경기 하면서 와. 들켜서, 들켜서, 들켜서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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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아, 씨발. 도와드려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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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지마, 오지마. 저 돌 뒤에 있거든요? 킬. 2대2대1.
왜 나머지 피를 왜 안 쐈어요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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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조용히 해, 일로와. 아, 미안해요.
가는 중.
오케이. 투척 있어요, 투척? 수류탄이나 뭐 화염병 이런 거?
없어요. 아니, 없어요.
없어요, 아예?
네.
그런 거 들고 다녀야 됩니다.
네.
제발. 아,
아, 씨발. 어디에요?
바로 앞에 돌.
돌격!
아씨. 아, 나무에도 있었네? 두 명, 두 명, 두 명. 그렇지! 아.
아니!
아, 들어가야 됐었어. 근데 미안해. 아니, 진짜 미안해.
그거 그렇게 들어가는 거 맞아요, 근데?
아니, 어떻게 그러면 들어가야 되는데 잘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.
아니, 너무 가운데로 들어간 거 아니야? 아씨, 안녕히 계세요.
예, 그 유튜브에 나니준 검색 좀 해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
네, 뭐라고요?
나니, 그 일본어 나니 할 때 그 나니.
잠시만요, 선생님.
10초 남았어요.
저 나오나요?
예, 뭐 편집하면 나오죠.
해줄 거예요?
예. 아, 비니씨 너무 즐거웠습니다. 요즘 보기 드문 여성이야.
유튜브 켜봐요.
왜요?
빨리요. 아, 누나가 시키라면 시키는 대로 해야지. 땡!
<laughs> 켰어요. 예, 켰습니다. 네.
켰어요?
네.
다콩 쳐봐요.
아콩이요?
네, 다콩 쳐봐요.
이 사람 그거다. 그 무슨 정치 그거.
뭐요?
걸고 꼭 약속해줘요. 기호 2번 홍준표.
그거 제 동생이거든요?
리얼?
네, 구독 눌러주세요.
잠깐만, 목소리 당신인데 이거?
동생이요, 동생. 닮았어요.
잠깐만, 당신 인생 자체가 구라거든 지금?
네.
안 믿어. 나 잠시만, 저 지금 녹화를 제가 끊었거든요? 뭐 어떻게 해야 되냐?
아, 지금 그 게임한 것만 하고 지금 이야기한 거를 녹화를 안 했다.
그 말이야. 나 지금, 큰일 났다, 이거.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개웃겨. 그 트위치 다콩 들어오면 다시 보기 받을 수 있어요. 그 쓸 거면은 요 다시 보기 그냥 받아서 쓰세요.
감사합니다, 누님.
네, 화이팅!
예, 화이팅 하십시오, 누님. 예.
네.
예, 들어가십시오. 예.
네. 이거 어떻게 끄는 거임?
아, 내가 나갈게.
이거 어떻게 끄는 거임?
<laughs> 내가 나갈게.
네.
예, 예.
네. 네.
예, 예. 아, 반가웠습니다, 다콩님. 예, 다콩님 유튜브 많이, 예, 좋아해 주시고, 트위치도, 예, 좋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